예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보시면 여기 집 옆에 고구마 밭인데 형님이 며칠 전에 오셔가지고 풀을 맸습니다. 풀을 안 맨 게 하나, 둘, 세 두덕 아직 남아 있습니다. 형님 쪽이 남아 있고, 저쪽도 지금 현재 오전에 맸거든요. 요쪽하고 요렇게 하고 저렇게 맸습니다. 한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. 저는 고구마 줄거리를 매가지고, 그 풀을 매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놔버립니다. 왜 그러냐면 그냥 또 풀이 안 나야 되니까. 여기는 형님께서 매가지고 다 버렸거든요. 저 위쪽에. 저 같으면 안 버릴 것 같은데 다 버렸더라고요. 고락에다 그냥 깔아 놓으면 자동적으로 또 풀들도 안 날 건데, 뭐 하는 방법은 다 사람마다 다르니까. <laughs> 일단은 풀을 이렇게 많이 매가지고 아침에 한 10시 정도부터 2시간 정도 맸습니다. 2시간 정도 맸는데 좀 덥네요. 그래서 12시까지 매다가 날이 더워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쉬다가 잠시 나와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지금은 오후에 한 4시 정도에 해 넘어갈 때쯤 되면 또 그때 풀을 좀 매볼까 싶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때는 또 저게 뭐야, 모기들이 뭐 깔따구 이런 것들이 이제 안 달라드니까, 해 넘어가면 막 달라들거든요. 해가 없으면. 해 넘어가기 전에 와서 잠시 맬까 싶습니다. 요 가쪽으로 조금 매고 요쪽에 두 두덕, 요 두 두덕만 매면은 뭐 거의 저 가운데는 거의 풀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매면은 되지 않겠나 봅니다. 오늘 하늘이 참 맑습니다. 장마가 이제 끝나서 좋긴 좋습니다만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 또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. 모두 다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면서 안전운전 하시면서 다니시기 바랍니다. 축복합니다.